어머님, 안 와봐도 돼요? 참을 수 없어요. 이제는.
저는 오십 대 초반의 주부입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가정을 꾸리고 있지만 제 마음속은 늘 공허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남편과는 대화가 끊긴 지 오래였고 아들은 성인이 되어 제 곁을 떠난 지 오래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의 친구 준호가 자주 우리 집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아들의 친구라고만 생각했지요. 하지만 준호는 남달랐습니다. 제가 힘들어 보이면 조용히 묻곤 했습니다. 어머님, 괜찮으세요? 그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제 마음을 무너뜨렸습니다. 그 뒤로 조금씩 간단한 대화를 시작으로 좀 더 깊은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도 모르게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자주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젊은 세대의 이야기를 들려주기도 했고 때로는 제 젊은 시절 얘기를 진지하게 들어주기도 했습니다. 남편에게는 들려줄 수 없었던 제 속마음을 준호에게는 아무렇지 않게 털어놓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게 가능해? 아들 친구인데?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아이와 있을 때 나는 다시 살아있다는 걸 느낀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은 해외 출장, 아들도 제주도로 놀러가는 날이었습니다. 며칠간 집이 비어 있었고 말도 안 되는 상황이지만 내가 깨달은 일이 진짜인지 확인하고 싶어졌습니다. 비가 오던 날 저는 준호에게 아들 문제를 핑계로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준호는 알겠다고 하며 집 근처에 살고 있어서 금방 도착했습니다. 문을 열며 준호를 보는데 아들 친구가 아닌 이성으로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속으로 미친 거다. 이러면 안 되는데. 침착하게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따뜻한 차를 내주며 말했지요. 요즘 많이 바쁘지? 힘들진 않아? 그때 준호가 조용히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낮게 말했습니다. 어머님이 저를 걱정해 주시는 것이 참 좋습니다. 순간 제 심장은 멈춘 듯 했습니다. 단순한 친절이라 하기엔 그 눈빛이 너무 깊었습니다. 그리고 준호도 나와 같은 생각을 하게 되어서 확인하러 오고 싶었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어머님으로 보였는데 뭔가 모르게 쓸쓸해 보이고 힘들어 보였고 준호는 동정심인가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꾸 어머님 생각이 떠오르고 정말 아름답고 예쁘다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느꼈다고 했습니다.
이런 것이 가능한 일인가 싶지만 정말 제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우리 둘만의 이야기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를 했습니다. 부정하고 밀어내고 무시했던 그 본능이 진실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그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식탁에서 마주할 때도 거실에서 대화를 나눌 때도 우리 사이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저는 매일 스스로를 다그쳤습니다. 이건 안 돼. 아들의 친구야. 절대 안 돼. 하지만 동시에 마음 깊은 곳에서 바랐습니다. 조금만 더 이 순간이 오래 갔으면 좋겠다. 그러다 준호가 간단히 맥주 한잔 하자는 제안을 했고, 우리는 간단히 한잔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둘 다 술이 조금 취했을 때 준호가 힘들게 말을 꺼냈습니다. 널린 빨래를 보며 어머님 속옷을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너무 섹시한 속옷들이 항상 널려 있었다며 오늘도 여전히 섹시한 속옷이 널려 있다고 했습니다. 얼굴이 빨개지면서 준호는 지금 입고 있는 속옷도 볼 수 있냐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처음에 당황했지만 제가 정말 듣고 싶었던 얘기였나 봅니다. 나를 여자로 봐주는 사람이 나타난 건가. 그 순간에는 아들 친구 이런 상황들은 생각이 나지 않고 그냥 한 남자로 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셔츠 단추를 하나씩 풀면서 오늘은 이런 속옷을 입었어라고 보여주는 순간 준호는 저를 껴안았고 키스를 했습니다. 심장과 온몸이 떨렸지만 이런 기분 얼마 만에 느껴보는 걸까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지금 이 순간을 그냥 즐기고 싶은 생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저도 그동안 풀지 못한 욕망이 터져나오듯 준호를 데리고 샤워실로 가서 옷을 벗기고 같이 씻으며 뜨거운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너무 뜨거워. 하. 지금 너무 좋아요. 좀 더. 좋아. 우리는 집이 비어있는 동안 매일 함께 보냈습니다. 하지만 오래 갈 수 없는 만남인 것을 서로가 알고 있었지요. 꼬리가 길면 밟힌다고요. 결국 그 감정은 오래 숨길 수 없었습니다. 아들에게 들키면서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지금 저는 혼자가 되었습니다. 아들은 둘만의 비밀로 하자고 했고 아무것도 모르는 남편은 여전히 무심하고 모든 일을 아는 아들은 저를 외면합니다. 준호도 죄책감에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이 당연한 결과였겠지요. 알고 있었지만 짧았던 준호와의 시간은 후회가 없습니다. 잊혀져 지낸 여자로서 봐준 기억이 너무 강렬하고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남은 것은 잔잔하지만 치명적으로 스며든 기억뿐입니다.
그 아이의 눈빛, 따뜻한 말, 그리고 손끝의 온기. 아직도 제 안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외로움이 만든 위험한 착각이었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저와 같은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댓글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